킹스턴에 있는 Sakura Japanese Restaurant에 왔다. 디너는 비싸서 보통 런치를 먹으러 온다. 어른은 이십사 불, 어린이는 십육 불이다. 사쿠라는 특히 우리 딸이 매우 애정하는 레스토랑이다. 외식을 하려고 하면 사쿠라만 좋아해서 다른 레스토랑을 가지 못한다. 사쿠라는 일식을 뷔페로 먹을 수 있는데 태블릿으로 메뉴를 선택하면 조리해서 가져다 준다. 말이 뷔페지 바로 조리해서 자리로 가져다 주니 맛있고 종류도 다양해 우리 가족 모두 매우 좋아한다. 우리는 조리가 오래 걸리는 초밥 먼저 주문하고 튀김이나 그 외의 요리를 주문한다. 먼저 주문 넣은 게 요 정도 된다. 우리 어린이들은 가장 먼저 만두를 먹는다. 집에서도 구워줄 수 있는데 더 맛있는지 항상 주문한다. 저 닭꼬치도 참 맛있다. 아들이 주문한 버섯소고기 볶음은 그냥 그랬다. 어린이들 먹방 시작이다. 음식이 다 방금 조리된 거라 따끈하고 맛있다. 딸이 시킨 새우튀김과 오징어튀김이 나왔다. 새우튀김은 나오자마자 집어가서 튀김 바구니 안에는 이미 없다. 오징어 튀김도 튀김옷이 아삭하니 맛있다. 주문할 때 보면 몇 개 나오는지 표시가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표시가 없는 건 한 개만 시켜도 여러 개 나온다. 주문할 때 주의해야 한다. 고구마 튀김이 나왔다. 딸이 주문했는데 몇 개 나오는지 안 써 있어서 우리 인원수만큼 시켰더니 너무 많이 나왔다. 그래도 맛있다. 닭튀김도 먹었다. 드디어 제일 먼저 주문 넣었던 초밥이 나왔다. 우리 어린이들의 손길이 바쁘다. 누가 쫓아오는 것도 아닌데 젓가락질이 매우 바쁘다. 많던 초밥이 그새 없어지고 있다. 또 주문을 넣자. 다음은 아들이 좋아하는 장어초밥, 딸이 좋아하는 계란초밥이다. 팟타이랑 야채 소고기 말이도 시켰다. 이 두 요리는 엄마 취향이라 야채 싫어하는 아이들은 젓가락을 들지 않았다. 배가 좀 부르다며 후식을 시킨 아이들이다. 아이스크림과 후식용 바나나 튀김을 곁들이면 맛있다고 알아서 주문해서 먹는다.
그리고 우리는 초밥을 더 시켰다. 이번엔 아빠의 취향으로 생선 초밥이 많다. 후식을 먹은 우리 딸 또 다시 시작이다. 이젠 커서 나보다 많이 아니 아빠만큼 먹는 것 같다. 딸내미 부족했는지 자기 거라며 또 시켰다. 사쿠라 가자고 맨날 조르는 것도 딸이다. 그만큼 잘 먹긴 한다. 딸은 또 후식을 먹는다. 보면 볼수록 대단하다. 이미 집어먹고 한 개 남은 세사미볼이다. 그리고 내가 먹고 싶어서 시킨 피시 에그 초밥이다. 배불러도 맛있다. 오늘 우리 가족이 먹은 음식 목록이다. 어마어마하다. 정말 돈이 하나도 안 아깝다. 잘 먹고 나와 행복한 우리 딸, 네가 좋으니 나도 좋다.